인터넷으로 구매해도 이것보다 더 싼 게 없는 최저가에서 살 수 있는 곳이에요.
네, 맞아요.
그죠? 블랙야크 우리 아동복 삼천 원에 칠천 원에 살 수 있다는 게 놀랍네요.
전국에 매장이 다섯 개뿐이라서 저희 포함해가지고 아는 분만 이렇게 살 수 있죠.
아, 예. 아, 지금 도대체 몇 벌을 산 거야?
사만 육천 원이에요, 이 상태가.
안녕하세요. 팩토리아울렛 비와이엔에서는 지금 무려 블랙야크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어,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대 구십 퍼센트까지. 지금 자켓이 플로우다운, 블랙야크, 아이들 거. 아이들 것도 있어요. 백십 사이즈부터 백이십. 음. <gasps> 어머, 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네. 진짜 이 가격이 맞다고요? 구십 퍼센트 할인? 오늘은 평택 안중에 위치한 비와이엔 팩토리아울렛 안중점에 다녀왔어요. 여기는 득템의 성지라고 불릴 만큼 가성비가 대단한 곳이에요. 블랙야크, 블랙야크 키즈, 나우, 마운티아 브랜드가 한눈에 쫙! 이월 상품 전문 매장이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 진짜 가격 보고 한 번 놀라고 품질 보고 두 번 놀란다는 말이 딱이에요. 어, 이런 게 칠천 원이야. 거기에 짜리도 있어. 삼천 원. 어머, 괜찮은데 이거? 저희 아이 것도 사면 될 것 같아요. 삼천 원. 막 삼천 원, 이천 원. 요즘 등산복 하나 사려면 꽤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선 블랙야크 바람막이나 패딩이 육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할인이라니, 아는 사람만 아는 이곳은 디자인도 다양하고 색감도 예뻐서 이월 상품 맞아? 싶을 정도였어요. 사이즈도 여유롭게 있어서 커플룩이나 가족룩으로도 완전 가능해요. 특히 이번엔 블랙야크 키즈존에 엄청난 대박 할인이 있더라고요. 아이 옷은 계절 바뀔 때마다 새로 사야 해서 부담이 큰데 여기선 블랙야크 키즈 제품도 다양하게 준비돼 있어서 우리 아이 겨울옷 여기서 다 해결했어요. 귀여운 패딩부터 포근한 맨투맨까지 품질도 확실하더라고요. 키즈 제품이 삼천 원, 칠천 원, 만 원. 와, 진짜 대박이죠. 게다가 겨울 모자가 오천 원에서 칠천 원대라니 완전 득템 아닌가요? 진짜 품질도 좋고 싸니까 블랙야크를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곳은 잘 없기 때문에 차 끌고 멀리서도 오신답니다. 비와이엔 팩토리아울렛 안중점은 시즌마다 새로운 상품이 꾸준히 입고돼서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게 많더라고요. 아이템도 다양하고 품질도 좋고 가격까지 착하니까 가족 쇼핑 명소로 딱이에요. 여러분 진짜 득템할 준비 되셨죠? 쉿! 여러분만 아세요?
비와이엔 팩토리 안중점.
음.
음.
이거 카톡 친구해 놓으면 할인되는 것도 뜨겠네.
어, 할인 제품을 볼 수 있죠. 그죠?
아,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이만 구천 원이에요. 야, 오만 원에 득템.